어, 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네 번째 작품 에드거 앨런 포의 The Black Cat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아홉 개 문장 준비했고요. 자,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I felt horror, remorse and shame. 나는 공포와 후회와 그리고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Number two, but these feelings passed quickly and I pushed them out of my mind. 그러나 이런 감정들이 빨리 지나가 버렸고 그리고 나도 그러한 감정을 마음에서 밀어냈습니다. Number three, soon I gave in to the urge to drink again and tried to drown the memory of my misdeed in wine. 아, 곧 나는 다시 술을 마시고 싶은 충동에 굴복을 했고 그리고 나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기억을 술 속에 빠뜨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Number four. In the meantime, the cat slowly recovered. 그런 사이 고양이도 서서히 회복을 했습니다. Number five. It's true that without one of his eyes, he looked very scary. But after a while, he did not seem to be in pain. 아, 한쪽 눈이 없었기 때문에 자, 고양이가 매우 무섭게 보였다는 거 사실입니다. 자, 그렇지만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아, 고양이는 고통을 느끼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Number six, he went about the house as usual, but of course he ran away from me in terror whenever we met. 자, 고양이는 아, 여느 때처럼 집 주변을 돌아다녔습니다. 자, 그렇지만 물론 아, 우리가 마주칠 때마다 자, 고양이는 겁에 질려 나에게서 도망을 쳤습니다. Number seven, at first, I felt sorry to see that this creature who had once loved me was now afraid of me. 맨 처음에 나는 한때 나를 사랑했던 이 동물이 이제는 나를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고서는 어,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Number eight, but soon I developed a sense of wickedness, a desire to inflict pain upon the cat. 그러나 곧 나는 사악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고양이에게 고통을 가하고 싶은 욕망 말이죠. Number nine, I have no excuse to explain this feeling. 자, 이런 감정을 설명한 구실거리는 없습니다. 어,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살필 표현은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gave in, gave는 give의 과거형이고요. 자, 숙어입니다. Give in, 어디 어디에 굴복하다. 자, 그리고 뒷부분에 가면 try to, 뭐뭐 하기 노력하다고요. 동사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 번으로 가면, 자, 많이 본 형태죠. 맨 앞에 it이 나오고 대신하면 가짜 주어, 진짜 주어입니다. 어, that절 이하를 it 자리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육 번으로 가서, 자, whenever. 자, 변형 접속사입니다. 자, 일단 문장을 이어주고요. 해석할 때는 뭐뭐 할 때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Whenever we met. 우리가 만날 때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번, 구 번인데요. 자, to부정사 두 개 보이죠? 자, to부정, 자, 팔 번, 구 번. 자, to부정사가 앞에 나온 명사를 꾸며줍니다. A desire to inflict pain. 고통을 가하고 싶은 욕망. 자, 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to부정사 앞에 excuse를 꾸며줍니다. 설명할 핑계거리. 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그리고 몇 가지 알아둘 표현도 살펴봤습니다.